인사해주세요 하나 아. 둘셋 안녕, 안녕. <laughs> 조금만 더 해주세요 안녕 야, 이제 드디어 브이라이브로 갈게 어, 사실, 사실 너무 그냥 <laughs> 심장 잠깐 심장 가만히 있어 <laughs> 자 갈게요 봐봐 어. 못살아 벌써 <laughs> 벌써 네, 겁나 까리해 갈게요 갈게요 어. <웃음> <웃음> You to dream remember you.

민소이 아, 둘다 뭐, 음. 아, 진짜. 네. 민 네. 진짜. 진짜. 허짜 하셨어. 심지어 한번더한번 더. 진짜. 거를 그쪽 음, 김치 음. 있는 쪽에다 다아